예, 안녕하세요. 티원빈입니다. 예, 12월 19일 오늘 목요일이네요. 예, 좋은 아침입니다. 야, 지금 크리스마스도 이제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6일 남고 이번 달이 며칠이야? 하나, 둘, 9, 10, 12일 남네. 얼마 안 남았네요. 아, 제 주제로 그냥 아까 썸네일은 지금 만들었는데 나중에 올릴 건데 크리스마스에 과연 눈이 내릴까요? 그렇게 한번 올렸어요. 요즘에 눈이 이렇게 많이 안 오네. 겨울에는 좀 춥고 좀 눈도 막 오고 해야 되는데 많이 춥지도 않아. 오늘 영상 그냥 오늘 그냥 영도더라고. 예. 안 추우면 또 좋긴 한데 겨울엔 춥고 여름엔 더워야죠. 제가 아침 인사하는 게 오히려 <laughs> 조회가 더 많고 조회수가 더 많더라고. 아, 낮에 저기 뭐야 추운데 이렇게 영상 어제 찍어도 낮에 게 좀 재미없나? 나는 실시간으로 해야 되나 봐요. 실시간을 좀 자주 해야 되는데, 아, 누가 프리즘 라이브에 실시간 그 뭐야 제 거 티원빈 계정이 지금 연동이 안 되는데 알려줄 수 있으면 한번 알려줘봐요. 아, 머리가 나빠가지고 이거 또 그쪽 봐도 잘 모르겠네. 실시간을 지금 못하고 있네. 봐서 아유 어쭈비님한테도 전화하기도 뭐하고 맨날 아이씨 죄송하더라고. 어쭈비님도 바쁘고. 실시간은 하여튼 오늘 어떻게든 좀 알아봐서, 예, 중간에 한번 실시간을 하고 일요일날 또 해야죠. 아, 뭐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주세요. 저도 그 연현주 고감티비님이 아, 뭐 이렇게 북한에서 오셨는데, 아, 너무 제가 뭐 조금 한번 알려준 거 있는데 너무 그걸로 감사하다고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, 아유, 아, 감사하죠. 저도 이제 제가 뭐 하나를 알려줬어요. 제가 밤에 뭐 어떻게 하다 뭐 여쭤봐가지고 하나 알려줬는데 그분이 좀 맨날 매번 이렇게 도움을 많이 주시더라고. 실방도 이렇게 자기 실방할 때도, 예, 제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그분들도 많이 들어오고 하시는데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거 강희주 그 뭐야 무선 마이크 오늘 도착했어. 이거 도착했는데 강희주가 좀 단가를 좀 더 비싼 거를 사라고 줬는데 내가 좀 잘 몰라. 그렇게 이거는 좀 입문자용 초보자용으로 핀 마이크를 샀어. 좀 늦게 사서 미안하고, 한 잘 쓸게. 남는 돈은 저기 티오빠랑 짬뽕이나 하나 먹을게. 고맙다. 짬뽕 하나 먹고 뭐 다음에 기회 되면은 밥 한번 살게.
그러고 저기 뭐야, 제가 실방을 딴 방도 자주 못 가고 딴 방도 많이 놀러를 못 갔어요. 좀 죄송해요. 오늘부터 좀 타 방송도 좀 가가지고, 예, 왜냐면 이게 품앗이잖아요. 저도 또 가고 해야 그분들도 또 이렇게 와주시고, 왜냐면 저도 그분들 영상 안 보면은 또 좀 미안하잖아요. 또 이렇게 와서 맨날 내 방 와가지고 댓글도 남기고 이렇게 하시는데 죄송해요. 제가 조금 당분간 좀 쉬고 정신이 없어가지고. 아, 난 실시간 체질인가? 실시간에야 좀, 이게 막 올라가네. <clears throat> 하여튼 뭐 해가지고 뭐 좀 배울 거 있으면 좀 많이 배우고 좀 많이 노력할게요. 그렇게 하고 뭐야, 이거 지금 제가 뭐 타 방송도 보고 뭐 보니까 제가 막 외모 비하, 뭐 장애인 비하 뭐 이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. 근데 절대 외모 비하나, 예, 장애인들, 예, 그런 비하 같은 거는 하지 마요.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깨끗한 방송을 좀 많이 하려고 하니까. 근데 그래요. 솔직히 저도 제가 뭐 누구를 까고 누구를 뭐 어그로 타고 이렇게 하면 저도 뭐 할 거 많아요. 할 거 많고 저도 많이 늘어날 거예요. 뭐 실방 인원도 많이 늘어날 거고 구독자도 많이 늘어날 건데, 제가 그냥 부드럽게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좀 하고 좀 조금 유튜브 쪽으로 좀 좋은 쪽으로 좀 많이 하려고 하니까, 예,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뭐 딴 사람 뭐 얘기해가지고 호박씨 까면 뭐 하겠습니까? 내 방송 내 갈 길만 일단 가는 게 낫겠어요. 그렇지 않아도 뭐 제가 또 하다가 또 수틀리고 하면은 저도 뭐 깔 사람 많이 있어요. 그렇게 해서 그때 기회 되면 또 깔 테니까. 예. 그리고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. 가족들이 많이 본다고. 어머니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부모는 다 뭐 지금 형네 뭐 나이 먹어도 이게 문제야. 이게 형네 애기 보러 가고, 둘째 저기 여동생네 또 애기 또 독감 걸려서 거기 병원 뭐 아침에 또 일찍 하고 따라다니고 하는데, 제가 어머니랑 같이 사는데 나이 먹어도 참 이게 힘듭니다. 전화를 자주 하세요, 부모님께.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니만 계신데 지금 어머니하고 같이 살아도, 제가 모시고 살아도 하루에 한 두 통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전화 한 통이라도 좀 하고, 뭐 가족들 뭐 친인척들 할머니 뭐 계시면, 예, 연락도 좀 자주 하고, 하여튼 뭐 장애인이나 이런 사람들 좀 비하하지 말고 외모 비하도 하지 말고 좀 깨끗하게 좀 합시다 좀. 어? 방송, 어? 뭐 이렇게 말들이 많아. 그 뭐야 이제 그 좋은 준밤이 지금 어제 그 뭐야 참나를 참나로 하나 좀 밀었더니 뭐 그거 또, 예, 텐션이 또 올라오네 맘나나. 그래서 뭐 저는 그래요. 아침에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그냥 인사하고, 예, 낮에는 뭐 그냥 이것저것 영상 찍으니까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고 좀 조회수 좀 봐서 막 늘려줘요. 그래야 내가 뭐 힘이 나서 뭐 또 좋은 것도 많이 찍고 뭐 제가 좀 잘 돼야 또 여러분들도 또 같이 좀 잘 되게 또 해드릴게요. 같이 잘 돼야죠. 안 그랬습니까? 좋아요도 많이 누르고, 예, 영상도 좀 길게 봐줘요. 그래야 좀 조회수도 올라가고 하니까. 예, 제가 오늘 뭐 원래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누르고 알림도 설정해주세요. 어차피 볼 거면은 이렇게 해가지고, 예, 좀 뭐 해서 좀 잘 좀 같이 좀 잘 좀 먹고 삽시다. <laughs> 잘 좀, 아, 먹고 삽시다는 아니지. 잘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. <laughs> 하여튼 뭐 오늘은 뭐 이상하게 기분이 좋나 보네. 내가 이제 웃으면서 해야겠어. 막 인상 쓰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, 안 되겠더라고. 웃으면서, 예, 시작을 해야 나도 또 기분도 좋고 보는 사람도 좋으니까. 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 얘기는 제가 많이 했으니까 잘 보세요. 저도, 예, 같이 해서 같이 늙어갑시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